경주의 도심을 가로지르는 북천의 제방보와 낙차보가 지난 제18호 태풍 미탁 때 내린 집중호우로 대부분 유실돼 북천 고향의 강 정비사업이 부실하게 진행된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익명을 요구한 하천 토목학자는 이번 태풍 당시 많은 비가 내렸지만 북천의 둔치로 범람하지 않았다며 그 정도의 물에도 견딜 수 없게 설계했다면 해당 공사를 담당한 업체가 책임을 지는 것이 당연하다고 덧붙였습니다. 또 수문학에서는 자연재해에 대한 빈도 분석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고향의 강 정비 사업에서는 이 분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이번 피해에 대한 대비를 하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며 복구 공사에서 공법을 바꾸더라도 이상기후에 따른 충분한 고려를 한 설계로 제대로 된 항구적인 대책을 세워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경주시 관계자는 피해는 약 10억 원 정도로 추산하지만 정확한 피해액은 최종 조사가 끝나봐야 알 수 있다며 최종 피해 조사가 끝나면 예산을 확보해 피해 복구 공사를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한편 북천 고향의 강 정비 사업은 2013년부터 지난해까지 244억 원을 투입해 보문호수 황성대교 구간 6.5km의 하천 정비와 산책로와 자전거도로 5.6km, 낙차보와 가동보 설치 16개소, 37,600제곱미터의 친수 공간을 조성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.